가을에 핀 국화 다 뽑아버리고 옆구리 안 남긴 국화. 비 맞고 더 무시가 초록초록해졌네. 알타리도 좀 커졌고. 아이고. 어, 응 하지 말고 네가 사자냐 호랑이냐. 응 하지 말고 밥 먹고 괜찮아. 응? 채플린 딸이구만. 삼색냐. 어이, 얼른 가 밥 먹어. 네 앞에 구절초 엄청 예쁘다. 표지는 벌레가 파고 살아서 버려야 돼. 아름다운 내 마당에 풀벌레도 있고, 어, 보기 귀한 벌이 돼. 근데 벌이 왜 저거 저거 무시. 여름에도 안 보였던 벌인데. 아, 가시 무럭무럭 커야 한 똥은 담을 건데. 얼른 와서 밥 먹어. 이제 밥 잡수고 이제 하나 둘 나오시나? 진짜 어쩌면 애들 사료 깨물어 먹은 소리는 경쾌하고 좋은지. 차도 배고프대. 와서 먹으라기도 와서 용기가 없어서 못 먹고. 우리 깡총이 다 먹었니? 누런 호박이 지금 밭에 앞집 언니 거하고 내 거하고 해갖고 한 칠십 개가 지금 굴러다녀도 누가 주워가도 따가도 안 해. 마트에서 이, 몇, 맷돌 호박이라고 익은 거 하나에 구천팔백 원, 천, 만 천 원 이렇게 붙었던데. 오천 원만 줘도 그놈 주워가면 돈이 얼마예요. 그냥 가져가라고도 안 가져가네. 이렇게 애들이 많이 와서 밥을 먹으니 얼른 먹어, 괜찮아. 어, 우리 둔이 왔어. 어이구, 둔이 오니까 또 때려, 때려 붙었구나. 장미 자식하고 이삐 자식이 지금 무겁구만 달린 놈하고. 에휴, 이렇게 와서 세상에 밥을 먹으니 안 주냐고. 밥을 좀 늦게 줬더니 새벽 막 부르니라고 난리 난리도 아니. 밥 먹어, 괜찮아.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어. 똘망이 엉덩이 흔들지 말고 안돼 안돼 친구다 생각해. 응? 이렇게 가시 컸으면 참 좋으련만. 여우도 얼른 먹어. 어이구 세상에, 좀 늦게 나왔더니 화분을 다 엎어놓고. 여기다 고양이들 미개 살리려고 여기다가 지금 집을 만드는데도 내가 실력이 부족하네. 영광 가서 여기 칸막이를 내가 사갖고 와야 되는데 승용차에는 안 들어간대. 이거 문짝을 한, 그 뭐지, 칸막이 판넬. 저거 저거 우리 저거 집 앞에 있는 파란 칸막이를 채 못해도 <clears throat> 저기 하나 둘 세 장, 대문에 두 장, 다섯 장, 여섯 일곱 장, 열 장은 사야 되는데 아예 시멘트를 사다 놓으면 굳어버리고 비가 다 들치니까 여기를 막고 얘들을 여기 하닥은 내 첫 작품. 아니 여기 여기 우리 눈이 가버리네. 여기 미장이 내 첫 작품. 지붕에서 물 떨어지니까 그거 벽도 어떻게 내가 마무리를 해보자지. 이런 거로 좀 큰 거 사다가. 무화과가 꽃이 피었어요. 무화과 꽃을 아시나요? 어떻게 무화과가 익지를 않고 다 터져서 꽃이 돼버리네. 음. 누가 보면 진짜 무화과 꽃이야 이게. 때 아닌 무화과 꽃이 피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들이 아주 신났네. 근데 무화과가 다 터져버리니까 완전 꽃이구나. 뭐 코끼리 마늘은 정신이 없어 아주. 남들보다 한 일주일 늦게 심었는데 바빠 바빠. 싹도 아주 잘 올라오고. 내년에 이제 주먹만한 보라색 꽃이 피면 진짜 아름답지? 저 봐봐봐. 틈만 있으면 우리 막내는 우리 집 부엌 앞에 있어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. 아이고 우리 깡총이는 저렇게 먹어야 먹고 산다니까 살아남지. 단풍이 애교던 거 봐봐. 장미 아들 시커먼 수. 앞에는 이삐 애기, 치즈도 이삐 애기, 그 뒤에도 장미 자식. 지나가는 여우. 안돼 똘망아. 아니 단풍이도 막내 쭈쭈를 먹어. 어, 애들이 아니 죽 엄마가 죽어버려서 부모정이 그리운 건 알겠는데 투니까 내 먹고 살더만 이제는 막내한테 덤볐네. 앵앵앵앵앵 귀여워 죽겠어 목소리도. 기현이 쫓아버렸네. 우리 집 마당에 애들은 다 다리가 긴데 쟤는 다리가 완전히 쇼다리야. 제 가족들 너니가 온대 채불린 자식들 너니가. 근데 고양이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눈 크고 다리가 짧고 이게 패션 후르츠인데 한국 이름으로는 이것이 백향가다가는 백향가. 곧 보라색이라 익어서 떨어지겠구만. 익어서 떨어지면 저가 익은 거라네.
아따, 비온 뒤 그지라 엄청 춥다. 콧물이 삐죽삐죽 나오네. 굴렁은 돌인데 여우 닮았어 얘도. 어미가 누굴까? 누가 이렇게 새끼들이 우리 집에 다 갖다 데려다 놓는지 모르겠어. 나중에 이제 삼 차 전쟁 일어날 것 같아. 내 탓은 아닌데 다 내 탓 하겠. 괜찮아. 얼른 밥 먹어. 쟤는 누구 자식일까? 치즈 쟤는 막내 애들하고. 아니 그리고 고양이들이 엄마한테 버림받은 애들이 다 둔이하고 지금 막내한테 둘러붙어서 보기만 하면 쭈쭈 빨고 난리가 아니야. 이제 지대로 지 자식이구만. 장미 자식도 요수고 있어 지금. 틈새 기회만 있으면 가서 쭈쭈 도둑질 하려고 모두 바빠. 음, 각색 각양 백일홍 이때가 제일 예쁘지. 어찐다고 화분을 다 엎어놓고 이 녀석들이 밥을 좀 늦게 주러 나왔더니 전쟁이 일어났네. 밥 내놔라고 창문을 열어놨더니 올라오고. 아이고 먹고 살겠다고. 깡총이 잘했어. 너는 그래서 튼튼하고 건강한 거야. 잘한 거야. 그래야 먹고 살아남는 거야. 삐용아, 삐용이도 쭈쭈 몰래 먹지 엄마 거. 그 더러운 물 먹니라고 이놈의 새끼가. 굴러온 돌. 오늘도 이공이사 십일월 이일 아침 늦잠 자고 나와서 애들 밥 주고 비온 뒤에 이 푸르름 아름다운 국화도 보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냥냥이들도 보고 얼른 또 하루를 시작해야지. 게으름 피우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. 오늘이 제일 젊은 날. 어느 날부터 이 단어가 나에게 <laughs> 와닿는 단어가 돼버렸으니 오늘은 제일 젊은 날. 한 가지 일이라도 끝내자. 맘먹은 일은 하자. 아이고 우리 치돌이 젖도 못 얻어먹고 언니 누나들한테 다 뺏기고. 무화과 진짜 꽃이 돼버렸네. 다 터지니까 무화과가 완전히 아름다운 꽃이 돼버렸어. 이 작은 내 마당, 내 동산에 이렇게 굴러온 돌도 있고 어느 고양이가 품은지는 모르지만 살짝살짝 얘들을 다 우리 집 마당에다 내풀고 가고 데려다 놓고 쫓아내놓고 맡기고 가버리니 저거 앞에 귀하지 집, 집, 집만 없으면 참 좋겠다. 언젠가는 사라지겠지. 그래도 내가 제일 높은 데 있으니까. 밥 먹었다고 하나둘씩 나가네. 가네. 너가 아버지 그저께 왜 내가 모처럼 오후 늦게 봤다. 콩밭 앞에서 너하고 똑같이 생긴 떠돌이 냥냥이. 누가 주인인데 처음에는 너만 했었을 때 목걸이 채워서 애기를 돌리 돌아다니게 놔두더니 어느 날 보니까 목걸이를 엄마 국화야 오랜만이다. 너그 딸은 안 보이는 것 같아. 너하고 똑같이 생긴. 미안해 놀라게 해서 얼른 밥 먹어. 괜찮아. 조용히 와서 밥만 먹고 가. 거뻐.
아이고, 단풍이도 나가고 있네. 아름다운 내 마당에 모두를 초대합니다. 힘들고 고달퍼도 작은 마당을 엿보면서 행복하시게 아름답고 예쁜 말로 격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물들을 아껴주시는 분들에게 작은 에덴동산으로 초대합니다.